십오 장 십육 절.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다 구속해 주었어. 근데 어때? 어떤 사람은 좋은 열매를 맺기도 하고 때로는 넘어져 버려서 맺지도 못할 때가 있고. 십육 절 읽습니다. 내가 너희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가시를 맺게 하고 또 너희 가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이든지 구하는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지금 보세요. 그러면 구해도 응답이 없고 구해도 답이 없으면 어때? 사랑하는 가시를 맺고 있어, 안 맺고 있어? 안 맺는 거야. 반대로 생각해보면 답이 딱 오잖아. 여기도. 응? 하나님 우리를 왜 택했다 그래? 너희가 가서 좋은 가시를 많이 맺으라고. 그래서 아까 세례 요한이 좋은 가시를 맺지 못하면 찍어불에 던진다. 그럼 이 좋은 가시를 여기는 응답을 주겠다, 뭐 구하는 대로 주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요한일서 어, 삼 장으로 가보도록 합니다. 좋은 열매를 어떻게 맺는 건지, 너희들이 좋은 것을 맺고 어, 구하라고 합니다. 거기도 똑같이 나와요. 무엇이든지 구하든지 응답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 무엇이든 구하는데 뭘 구해요? 먼저, 예. 먼저 사랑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가 구하고, 또 계명대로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가 구할 때 하나님께서 좋은 열매들, 즉 계명 지키는 부모 공경할 수 있는 열매도, 교회 사랑할 수 있는 열매도 누가 맺게 한다고요? 하나님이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이 절부터 읽어볼까요? 똑같은 말이죠. 여기도. 무엇이든지 구한 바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신 걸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뭐라? 서로 사랑하는 것이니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니 우리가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신 줄 우리가 아노라. 지금 보세요. 내 안에 예수가 있고 그 이유는 어떻게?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때, 하나님이 하라는 명령대로 사랑할 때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많이 맺고 또 응답 안 할 게 없고 다 응답도 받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계명을 왜 그럼 우리 주님은 자꾸 우리에게 우리를 택해서 열매 맺기를 원했는가? 열매 맺게. 바로 마태복음 열매 맺는 자가 어디 들어간다고? 천국. 그래서 여러분, 내가 열매 잘 맺고 할 필요가 없어. 예를 들어 전도는 열심히 잘해. 그럼 어떻게? 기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남을 용서를 좀 못해. 그럼 어떻게? 기도해서 용서하고 사랑해야죠. 우리가 다 장단점이 있잖아. 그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삼 절.
왜 열매를 맺어야 되는지. 그래서 우리는 신약에 특히 예수가 말한 이 신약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거고, 또 교회도 오르는 것인 줄 믿고 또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 열매를 맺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십삼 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를 맺는 백성이 뭐라? 받으리라. 지금 보십시오. 예? 천국은 어떤 사람이 들어간다래요? 열매 맺는 사람. 응? 그래서 삶의 계명, 물질의 계명, 이 열매를 우리 힘으로 하지 못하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성령 받으라 명령하셔서 기도, 기도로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열매를 많이 맺도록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셔서 아무도 멸망치 않고 우리가 천국을 기업으로 얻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라져 세상.